자, 이번 시간에는 조동사 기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동사에는 s를 붙이지 않는다. 일단 먼저 조동사가 뭔지 모르는 학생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 조동사에는 can이 있죠. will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must가 있고 그 다음에 어, should도 조동사가 될 수 있겠죠. may 이런 것들이 좀 더 있는데 어, 초보 단계에서는 이 정도가 있다고 봐도 좋습니다. 이런 조동사들이 있죠. 여기에는 s를 붙이면 안 된다. 뭐 cans, wills, musts, shoulds, mays 이런 거 안 됩니다. 영어 문장이 전개될 때 보면 주어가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나오게 되죠. 그리고 주어가 어, 삼 인칭 단수면 동사에 s나 es를 붙이는 것이 맞죠. 그런데 그 습, 그걸 열심히 공부한 나머지 이 조동사가 가운데 붙게 되면 이 조동사에도 s나 es를 붙이려고 하는데 여기에 s 붙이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can 나오면 주어가 삼 인칭 단수라도 cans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죠. 조동사에는 어떤 것도 붙이지 않는다. 그 다음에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온다. 어, 조동사 뒤에 당연히 동사 원형만 옵니다. 그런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똑같이 삼 인칭 단수면 위에처럼 봤을 때 또 뭔가를 부, 조동사에는 s나 es를 붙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에도 부, 여기는 붙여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에 또 s를 붙이거나 뭐 es 붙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조동사에도 안 붙이고 그 뒤에 오는 동사에도 안 붙입니다. 조동사는. 그거 알고 있어야겠죠. 이거 시험에 간간히 나옵니다. He can play the piano. 예문에 보면 he가 삼 인칭 단수니까 can에 s를 붙여야 되지 않을까? play s를 붙여야 되지 않을까? 둘 다 쓰지 마라. 이런 거 붙일 수 없다. 어, she가 삼 인칭 단수니까 may에 s를 붙여야 되지 않을까? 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she가 이제 삼 인칭 단수니까, 단수니까 비동사를 쓰면 어, 왜 be를 썼지? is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왜 she 다음에는 is니까 she may is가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것도 아닙니다. 항상 원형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어, 비동사 am, are, is의 원형은 be입니다. be, be. 그래서 원형을 썼죠. 그래서 항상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쓴다. 그러니까 어, be를 쓴 거죠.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어법상 옳은 문장은 첫 번째, 어, he라는 삼 인칭 단수가 주어로 나왔습니다. 조동사에 아무것도 붙이지 말라 그랬는데 얘가 나왔다고 붙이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삼 인칭 단수니까 help에 s를 붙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조동사가 있기에 안 됩니다. 동사 원형만 온다. 자, it 다음에 may s 안 붙인 건 좋았는데 이 may라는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니까 is의 원형은 be입니다. be를 써야겠죠. 오 번 she must does 조동사 되면 동사 원형이 오는데 es를 붙였습니다. es 빼야겠죠. must do 해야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 can에 아무것도 안 붙었고 live에도 붙지 않았습니다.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쓴 것이 맞죠. 정답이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